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복귀를 하고 말았습니다. 어제 새벽에, 오늘 새벽이었죠. 손흥민 선수가 복귀한 것을 토트넘 인스타가 확인을 해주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 현지 팬들은 난리가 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쿠두스 영입에 성공한 토트넘이었고 오피셜이 떴죠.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를 포함한 토트넘의 베스트 11 라인업이 공개가 되면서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최전방에 손흥민, 솔랑케, 그리고 쿠두스 3톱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었고, 그리고 미드필더에는 아직 모건 깁스 화이트가 약간 문제가 있죠. 좀 기다리면 해결이 될 것 같은데, 매디슨, 벤탄쿠르, 셉세비가 이제 미드필드 세 자리를 포진하면서 이제 벤탄쿠르가 후방을 지켜준다면, 이 선수가 6번 롤을 조금 못하긴 하는데 지켜준다면 매디슨과 셉세비 두 명의 공격형 미들의 창의적인 패스가 토트넘의 공격을 더 맛있게 보여줄 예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 포함 라인업이 공개가 된 가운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쿠두스 영입에 대한 토트넘 현지 팬들의 다양한 반응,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복귀했잖아요. 현지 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 반응까지 가지고 왔는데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쿠두스는 이렇게 메디컬 테스트를 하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몸을 보면 딱 아시죠? 축구 선수들이 계속 달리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약간 슬림한 체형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 가나 출신의 쿠두스는 몸이 정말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존슨이 많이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난 복근과 허벅지 근육도 보여주는 쿠두스였는데, 이런 쿠두스를 환영하는 페드로 포로의 환영식이 공개가 되면서 난리가 났는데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포로가 어떻게 쿠두스를 환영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탈색하면서 스타일 변화를 준 이제 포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뒤에 같이 찍힌 사진을 보면 양민혁 선수가 뭔가 하고 있는데 흡연자분들께서 담배 피는 거 아니냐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던데 참 웃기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포로는 쿠두스를 다음과 같이 환영해 주었습니다. 환영해 쿠두스. 이제부터 너와 함께 1대1 훈련을 하면서 견뎌내야 되겠네. 하하하 하면서 포로는 쿠두스 영입을 환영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포로의 환영 인사를 보면요, 여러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네가 그렇게 잘한다면서 하면서 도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포로가 윙어를 막아야 되는 풀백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윙어인 쿠두스와 부딪힐 수밖에 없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네가 그렇게 실력이 뛰어나다면서 하면서 첫 번째는 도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훈련 때 너를 1대1로 막는 것을 견뎌내야 되겠구나 하면서 이제 내가 너를 막아줄게 하면서 또 도발을 하는 포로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또 다른 내용을 살펴보면 꼭 도발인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잘해보자, 내가 너를 막을 거야, 근데 서로 훈련하면서 발전해보자 하면서 포로는 이런 식으로 쿠두스를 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스톤 비웨이라는 사람이 가나 가수거든요. 이 포로의 댓글에 이제 잘해보자, 가나, 가나 미쳐보자, 가보자 하면서 쿠두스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포로는 자신만의 이제 환영식을 해주면서 쿠두스 네가 그렇게 잘한다면서 나랑 잘해보자, 내가 너 막을 거야 하면서 이렇게 도발하면서도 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게 영국 매체에서 기사로 날 정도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로의 쿠두스에 대한 환영 인사 알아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토트넘의 재간둥이라고 할 수가 있죠. 매디슨이 쿠두스 환영 인사를 하면서 반더벤을 놀렸거든요. 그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전 세계 팬들이 빵 터지면서 엄청난 공감을 받았는데 그 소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의 재간둥이 매디슨이 쿠두스를 어떻게 환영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디슨은 자신의 인스타에 이렇게 쿠두스와 반더벤을 동시에 찍는 이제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이제 영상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과거에 반더벤과 쿠두스가 역사가 있었거든요. 사이가 좋지 않은 역사가 있었다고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 제가 영상은 다 보셨죠? 제가 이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더벤을 이렇게 맞은편에서 찍어주는 매디슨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너 오늘 괜찮니? 라고 묻는 매디슨이었는데 반더벤이 약간 뭔가 불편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뭔가 편한 상황이 아니었는데 그건 매디슨이 쿠두스와 과거의 사건을 얘기하면서 반더벤을 놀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양민혁 선수 옆에 있는 쿠두스를 잡아주는 이제 매디슨이었는데 또 이제 계속 반더벤을 놀리는 매디슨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지난 시즌 보신 분들은 아시죠? 웨스트햄과 붙었을 당시 쿠두스가 반더벤과 엉키는 과정에서 반더벤을 걷어찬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더벤이 나를 왜 걷어찼니? 라고 쿠두스에게 항의를 했는데 쿠두스가 이렇게 반더벤의 얼굴을 손으로 밀어버리면서 퇴장을 당했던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반더벤에게 매디슨은 이런 상황을 이야기를 하면서 야, 쿠두스한테 가서 이야기 좀 해봐 하면서 반더벤에게 장난을 쳤고 반더벤의 표정이 썩 이제 좋지는 않죠. 아직 쿠두스와 불편한 상황이다. 이제 토트넘 인스타에서 반더벤과 쿠두스가 악수를 하는 듯한 영상 릴스를 올린 적이 있는데 이제 그렇게 올렸지만 아직 반더벤과 쿠두스는 불편한 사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디슨이 계속 야, 말 좀 해봐 가서 라고 반더벤에게 장난을 쳤는데 반더벤을 이렇게 쿠두스 쪽을 쓱 바라보더니 이제 가지는 못하겠고 이렇게 엄지척을 하면서 일단 나는 쿠두스와 잘 지낼 수 있어. 괜찮아. 쿠두스랑 잘 지낼 거야 라는 이제 어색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와, 정말 이 매디슨의 장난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 이제 매디슨 인스타에는 좋아요가 32만 개가 눌렸고요. 댓글이 3,000개나 달리면서 엄청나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라고 반응을 했는지 이제 재미있는 반응 제가 가져와 봤는데 전 세계 팬들이 빵 터졌는데 매디슨은 다음과 같이 이제 반더벤에게 장난을 쳤습니다. 반더벤, 너 오늘 괜찮았어? 하면서 반더벤을 이제 불렀고요. 그러자 반더벤은 하하하하 하면서 아직 어색한 사이야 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러자 이제 전 세계 팬들이 난리가 나면서 쿠두스가 이번 시즌 토트넘에 있어서 정말 행운이야. 또 웃는 팬도 있었고요. 전사들이여 이제 함께 싸우자 라면서 둘 다 이제 스포츠 선수들은 이제 경기에 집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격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사들이여 이제 같이 싸워서 시너지를 내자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갑자기 밀란으로 이적한 에메르송이 찾아와서 반더벤 내가 도와줄까? 라고 반응하는 모습도 있었고 제드 스펜스 역시 이제 빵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토트넘 관련 인스타는 쿠두스가 너한테 사과를 했니? 라면서 질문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여튼 매디슨의 이렇게 재치 있는 이제 영상 덕분에 전 세계 팬들이 난리가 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반더벤이 좀 약간 아주 불편한 뻘쭘한 모습이죠. 쿠두스와 이런 역사가 있었던 반더벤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제 매디슨이 이렇게 재미있게 쿠두스도 환영해주고 반더벤도 놀렸기 때문에 두 선수가 같이 어깨 동무를 하거나 뭐 쿠두스가 골을 넣으면 반더벤이 쿠두스에게 가장 먼저 달려가서 안아주는 세레모니 이번 시즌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흥민 선수가 오늘 새벽에 1시가량이었나? 새벽 1시에 토트넘에 복귀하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 토트넘 현지 팬들이 난리가 나고 말았습니다. 그 반응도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드디어 런던에 복귀했습니다. 오늘 새벽 1시경에 손흥민 선수가 런던에 복귀하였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거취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손흥민 선수의 런던 복귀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영상 도입부에 보여드렸는데 이 매체가 맨인 블레이저라는 팔로워가 52만이나 되는 인스타 계정으로 어느 정도 이제 공신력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를 포함시킨 토트넘의 베스트 11을 공개했습니다. 손흥민, 솔랑키, 쿠두스 이 쓰리톱이 정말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렇게 기존까지만 하더라도 손흥민 선수 떠나라 라면서 영국 매체들이 엄청나게 언론 플레이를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토트넘 현지 팬들이 손흥민 선수가 복귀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가 복귀하자 이제 토트넘 현지 팬들은 정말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면서 손흥민을 환영하는 반응을 보여주었는데 이제부터 현지 팬들의 댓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트넘이 손이 잘 왔어 라고 말을 해줬고요. 그러자 다른 팬이 하트 뿅뿅뿅뿅뿅 fire fire fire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은요, 소니 oh my god Captain 손이다 라면서 좋아하는 반응을 보여줬고 이제 또 다른 팬은요, 한국 팬이네요. 보고 싶었어요 라고 말하는 팬도 있었고 와, 우리의 세븐 등번호 7번의 캡틴이 돌아왔어 하트 뿅뿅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드디어 손흥민이 왔다, 오늘은 sunshine day다 라면서 기뻐하는 팬도 있었고 welcome back captain 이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손흥민이 보고 싶었다 라고 반응하는 현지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게시물이 정말 엄청난 화제가 되면서 좋아요가 5만, 댓글이 약 500개나 달렸는데 계속 반응을 살펴보면 이제 토트넘의 왕이 돌아왔다 하면서 King is back 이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요. 우리의 최고의 주장이 돼주세요 영원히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이제 뭐 한국 팬인 것 같은데 저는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20골을 넣고 12개의 도움을 기록할 것 같습니다 라고 기대하는 팬도 있었고요. 또 다른 팬은 손이 복귀한 거 축하해. 다른 팬도 하트 뿅뿅뿅. 한국 팬은 캡틴 화이팅. 또 다른 팬은 하트 뿅뿅뿅. 이제 캡틴 손이야 하면서 이제 이 댓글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 토트넘의 왕이 돌아왔다, The King is back 이러면서 손흥민 선수를 환영해주면서 이제 영국 매체가 손흥민 선수 나가라, 사우디 가라, 미국 가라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를 환영해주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쿠두스에 대한 토트넘 선수단의 신고식 환영 모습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현지 반응까지 전해드렸는데요. 이제부터 프리시즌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제가 최대한 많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